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Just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It never rings in California. The sun is always shining right. People are smiling, making plans, hiding behind their shades. And you're doing the same. No rain, no flowers, nothing's growing. Way.

우리가 있어. 날씨 너무 좋다. 바로 시라 블루입니다. 너무 예쁘죠? 배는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에는 이렇게 환경 때문에 완전 종이로 되어 있고요. 짜란! 짜라란! 아주 영롱한 블루 컬러예요. 이게 생각보다는 막 뽕따 색깔로 엄청 알려져 있었는데 딱 뽕따 색깔은 아니고 약간 그레이 한 방울 섞인 블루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확실히 카메라가 커지긴 했어요. 네, 구성품은 똑같이 이렇게 12프로 대랑 똑같고 USB-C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 뭐 똑같아요. 12프로랑 똑같이 이거 칩 여는 거랑 애플 스티커는 한장 들어있습니다. 블루색이에요. 지문을 안 먹게 하고 싶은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약간 매트하고 약간 고급스러운 블루예요. 뜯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 아이폰 프로랑 12 프로랑 비교해 보면 이게 아이폰 12 프로예요. 똑같아요. 크기는 거의 똑같고. 약간 카메라 차이가 확실히 크죠? 엄청, <laughs> 이게 엄청 커졌네. 옆모습도 이렇게 카톡티라고 하죠? 카톡티가 많이 튀어나옵니다. 노자가 확실히 많이 줄긴 했어요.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는 거의 똑같아요. about to l e Louis